안녕하세요. 티치마미입니다. 오늘은 참치 무조림을 만들겠습니다.
와우,
재료를 준비해주세요. 무 반개, 대파 1개, 청양고추 1개, 양파 반개, 참치캔 200g, 양념장을 만듭니다. 멸치액젓 4분의 1컵, 간장 3숟가락, 설탕 1숟가락, 맛술 2숟가락, 다진 마늘 1숟가락, 고춧가루 2숟가락, 굴소스 반 숟가락. 양념장에 잘라놓은 양파를 섞습니다.
와우,
냄비에 무와 참치, 양념장을 넣습니다. 물 4컵, 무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습니다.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10분 끓입니다.
와우,
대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중불에서 10분 끓입니다. 마지막으로 약불에서 10분 끓입니다. 무가 안 익었는데 물이 너무 없을 경우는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무가 익을 때까지 졸입니다. 참치 무조림 완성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눌러주세요. 안녕.